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호재입니다. 주말에 미국 자산시장 급락이 있어 주말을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시지 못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린 적극적 마인드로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 위기와 기회 함께 찾아보고자 세 가지 내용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엑스알피 기존 지지선인 삼천 원이 무너진 어떤 상황인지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는 사월 한 달 자산시장 어떻게 흘러갈지 확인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엑스알피 매매 어떻게 대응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월 칠일 팩트북 구호 외치며 시작하겠습니다. 엑스알피 화이팅! 우선 십오 분봉 차트 보겠습니다. 주말에도 콘크리트 바닥인 삼천 원을 잘 지키면서 등락을 하다가 갑자기 자정부터 급락을 시작했습니다. 이 급락을 시작한 이유는 바로 러트닉 상무장관의 인터뷰였습니다. 러트닉 상무장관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기존 발표 내용 그대로 사월 구일부터 시행된다 언급했습니다. 시장에선 관세 정책 시행 유예 코멘트를 기대하고 있었으나 반대로 일정 변경 없다는 강한 내용 나오자마자 엑스알피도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요렇게 거래량이 늘면서 급락을 했기에 추가 하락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차트 하나 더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상 콘크리트 지지 라인인 삼천 원을 이탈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예전에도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확인된 콘크리트 바닥인 요 삼천 원이 무너지면 단기 바닥 지지선 확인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에 단기 급락에 따른 일시적 반등세를 기대하고 들어가기보단 안전하게 바닥이 확인된 후 매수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단기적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난감하리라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계속 영상 진행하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혼자 매매하거나 예측하지 마시고 저 트레이더 호재와 함께 하십시오. 코인 수익률 올리려면 첫 번째도 둘째도 정보입니다. 저 트레이더 호재와 함께 수익률 높이고 싶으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월요일부터 안 좋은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제가 좀 색다른 소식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코인트레이더 호재가 감사하게도 한 달도 안 돼서 구독자 백 분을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단시간에 구독자 백 분 돌파는 전혀 예상 못해서 제가 이번에 좀 무리해서 천만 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이거 꽝 없이 누구나 다 받아가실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투자 생활과 매매하시는 데 있어 꼭 필요한 걸로 천만 원어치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백 분 돌파 천만 원 감사 이벤트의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면 꽝 없이 백 퍼센트 다 받아가실 수 있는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수학 공식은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 관세율 정할 때 적용한 공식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 수식이 엉터리라서 그만큼 허술하다는 거죠. 러트닉 상무장관의 관세 부과 일정 변경 없다는 인터뷰 이후 현재 자산시장 분위기는 완전 전쟁터입니다. 허술한 관세 부과 방식은 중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의 강한 반발을 일으켜 결국 미국은 관세율 조율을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기에 사월 내 주요 무역 파트너들과의 개선된 관세 정책, 즉 상호간 최소화된 관세율로 조정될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엑스알피를 비롯해 여러 자산시장에 의미 있는 반등 나온다면 파월 의장으로선 개선된 관세율로 인한 물가 상승 압력분 감소와 하락 중인 지디피 성장률과 소비 하락 등의 경기 침체 압력 증가 사이에서 오월 금리 인하를 결정할 겁니다. 그렇기에 사월 자산시장은 전강 후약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반전에서 중반까지는 약한 흐름을 보이다가 중후반에 가서는 강한 모습으로 반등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제 가설대로 흘러간다면 오월 금리 인하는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사월 중 여러 차례 급락이 있더라도 너무 부정적으로 보실 필요 없습니다. 그럼 금리 결정하는 데 있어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현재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삼 점 팔칠일입니다. 올 일월 십사일 사 점 팔에서 무려 일 포인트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급락하는 건 그만큼 경제 상황이 앞으로 나빠질 것으로 예상되어 안전자산인 국채로 몰려드는 거죠. 이 숫자가 확 와닿지는 않는데요. 제가 그래서 과거 국채 수익률 삼 점 팔칠일과 비슷할 때 미국 기준금리와 물가 상승률은 몇 프로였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십이 년 시월 십 년물 국채 수익률 종가가 사 점 영이었습니다. 이때 금리가 삼 점 이오입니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은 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걸 그대로 현재 경제 상황과 동률로 비교하긴 무리겠지만 지난 이월 미국 물가 상승률은 이 점 팔 퍼센트였고 삼월 추정치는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물론 이십이 년 시월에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관세율 조율로 상호 간 피해는 분명 최소화될 겁니다. 또한 이십이 년 시월 물가 상승률 칠 점 칠 퍼센트와 삼월 추정치 이 점 육 퍼센트 비교하더라도 오월에 금리 인하가 어려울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근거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엑스알피 이번 주 어떤 모습으로 움직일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오십 퍼센트 거래량 급감, 이 달러 지지선 이번엔 무너질까? 기사 내용은 매도세 확대로 엑스알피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오십 퍼센트 급감했고 이에 부정적인 신호들이 나오고 있다입니다. 아까 차트에서 말씀드린 대로 기존 콘크리트 바닥인 삼천 원이 무너진 상황에서 섣불리 바닥을 확인하는 건 위험합니다. 그렇기에 좀 더 추이를 지켜보는 게 나아 보입니다. 수많은 호재들만 있었던 우리 엑스알피도 외부 환경에 어떤 펀더멘탈의 변화가 오면 그 흐름에 같이 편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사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엑스알피 투자자 칠십 퍼센트가 상승에 배팅, 이 달러 지지 시 삼십 퍼센트 급등 가능성. 바이낸스 거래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엑스알피 상승에 배팅하고 있으며 일부 분석가는 삼십 퍼센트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고 했다고 합니다. 유명 애널리스트인 알리 마르티네즈는 현재 가격대를 지지할 경우 강한 매수세 유입으로 다음 저항선이 삼천팔백 원 전후까지 상승할 거라 합니다. 단 전제 조건은 삼천 원 전후의 지지입니다. 이렇듯 기존 바닥인 삼천 원은 애널리스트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정말 중요한 지지 라인이었습니다. 오늘 기점으로 새로운 바닥을 찾아야 안전한 매수가 가능한 만큼 며칠간 지켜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지금 많이 당황스러우실 거라 생각합니다. 요 일봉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강력한 바닥 라인이었던 삼천 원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냐 단기 투자냐 따라서 대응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장기 투자자라면 움직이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단기 매매자라면 만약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전후를 기록하고 있다면 손절 후 재진입이 맞으나 저 같으면 사월은 그냥 들고 가는 것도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사월 중순 이후로는 지금과 다른 정책과 변화의 조짐이 분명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천만 원 감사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코인트레이더 호재 유튜브 개설 한 달도 안 돼 구독자분 백두 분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이에 최신 샤오미 밴드 백 개 천만 원어치 준비했습니다. 현재 네이버에서 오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최신 제품입니다. 이 샤오미 밴드는 시계 기능은 기본이고 일상생활 심박수 측정 기능도 있습니다. 우리가 코인 매매하면서 늘 신경 쓰고 있는 뭐 속보 또는 급등락 종목 알림 또는 매매 타이밍 알림, 이런 중요한 어떤 정보들을 미리 밴드에 세팅해 놓으시면 그때그때 중요한 내용이 뜰 때마다 밴드에서 알람이 울립니다. 알람 울리면 그때 핸드폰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렇기에 하루 종일 핸드폰 쥐고 있으실 필요가 없는 거죠. 샤오미 밴드와 핸드폰 간의 자세한 기능상 설정은 여러분들에게 다 해드리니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사월 십이일까지 백 분 한정 천만 원 감사 이벤트니 꼭 사월 십이일까지 신청하셔서 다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수도권 거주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받으실 주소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주소 남겨주시면 전화드려서 여러분이 직접 샤오미 밴드 신청한 게 맞는지 확인하고 보내드리니 전화는 꼭 받아주셔야 됩니다. 제가 천만 원어치 샤오미 밴드 준비한 건 여러분의 효율적인 매매를 위한 거라 설정 방법을 모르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 거주자분들은 반드시 사무실로 내방해 주셔야 샤오미 밴드 설정하고 드립니다. 지방에서 강남까지 오시면 교통비도 많이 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신청자분 한 분에 한해서 이렇게 케이티엑스 또는 비행기 왕복 비용까지 무료로 제공합니다. 구독자 백 분 돌파 기념 천만 원 감사 이벤트라 이왕 하는 거 통 크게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샤오미 밴드 수령 장소는 강남역 데일리 플러스 강남 라운지로 오시면 되고요. 요 사진처럼 평소엔 오프라인 교육장이나 컨퍼런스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강남역 한복판 대로에 있는 대형 빌딩이라 찾기도 쉽습니다.
최신 샤오미 밴드 무료로 받으실 방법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권 거주자분들은 문자로 샤오미 밴드 받으실 주소만 적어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지방 거주자분들은 문자로 내 방이라고 문자 적어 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방 거주하시는 분은 신청자분 한 분에 한해 케이티엑스든 비행기든 고속버스든 제가 왕복 교통비 무료로 다 지원해 드립니다. 최신 샤오미 밴드 가지고 더 빠르고 쉽고 효율적으로 거래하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 수도권 거주자분들은 받으실 주소를 적어주시고요. 지방 거주자분들은 내 방이라고 문자를 적어 보내주십시오. 현재 네이버에서 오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는 최신형 샤오미 밴드 드리겠습니다. 한 달도 안 돼 구독자 백 분 돌파하여 정말 큰 마음 먹고 이번에 천만 원 이벤트 준비했으니 꼭 신청하셔서 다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문자 주실 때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코인트레이더 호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